아저씨, 왔어요. 아, 뭔 또 대화를 하래. 아, 나 진짜. 또 찾으러 다녀야 돼? 귀찮구만. 어, 야, 야! 대화하자. 어, 어, 대화 빨리. 아, 아니, 딱히가 아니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대화하자. 아, 잠깐만. 이제 아니가 아니라, 어. 얘기하자. 어, 어, 어. 질문을 준비했어? 오케이. 어, 한다. 몇 월 몇 일생? 어, 십이월 십칠일생. 어, 십이월 십칠일. 어, 사, 어, 맞는 것 같아. 잘 모르겠는데. 혈액형? A형. 어. 이 새끼 내 신상 팔아 넘길 것 같은데, 얘. 살짝의 그 보이스피싱 냄새가 납니다. 뭐야, 다음 집 어디였지? 아, 왜 이렇게 여기 굴이 많아? 어, 뭐야. 이 근처에 있었는데. 그, 그, 좀, 검은잡잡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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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졸라 못생겼다. 볼일 있던 거? 수다 떨자. 과일이 열린 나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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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수원, 어. 응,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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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심어. 내가 먹을 거야. 좋아, 코끼리, 셀리야! 내가 네 이름을 기억한다. 어우, 씨, 깜짝아. 셀리야! 셀리야! 수다 떨자! 삽이 필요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그만 말해, 그만 말해. 어, 됐어. 어, 됐겠지, 이제? 또 막 또 촌장님이랑 얘기하라 그러고 오면, 진짜 너구리, 진짜, 진짜, 가만 안 둘 거야. 어? 땅에 묻어가지고 살해할 거야. 어, 뭐야. 뭐야. 어, 있다. 위치가 어디였지? 옆으로 가면 되네요. 옆으로 가자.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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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호호호호. 어, 여기다. 너굴 상점. 좋아. 어, 잘하고 왔어요. 아, 무슨 부탁을 할까? 아, 배달! 안초비. 안초비가 누구였지?
어, 알았어. 네네네. 안초비가 누구였지? 그 못생긴 애인가? 참새. 맞지? 맞아 맞아. 안초비가 참새야. 아까 그, 그 잠자리채 들고 다니는 애. 걔야 걔. 걔한테 갑시다. 호이 호이. 어, 안초비! 너야! 어어. 택배 왔어. 배달 왔습니다. 건네기. 응? 어, 내가 배달해주는 거야. 내가 배달해주는 거야. 어, 일하고 있어, 일하고 있어. 어, 뭐야? 뭐 주는 거야? 뭔데? 야, 쓰레기통! 야, 씨. 야, 배달을 했는데 쓰레기통을 줬어! 와, 인성, 인성 보소, 얘. 어? 너 나랑 한번 싸울래? 어? 어? 너 쓰레기통을 줬어, 너 지금. 너 내가 기억할 거야. 씨, 쓰레기통을 줘. 하지만 받은 김에 집에 설치하고 가겠습니다. 네, 받은 김에 준 그 성의가 있지, 그래도. 음, 내 집이 어디지? 내 집을 기억을 못하겠네. 위로 가면 되는구나. 어, 내 집이다. 좋아! 쓰레기통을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아, 집이 진짜 휑하다. 바퀴벌레 살겠다. 방에 두기. 어, 큰데? 어? 자, 밀어, 밀어, 밀어. 오! 좋아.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뭔가 좀 집안이 더러워 보이잖아. 이거를 땡기자. 좋아. 얍. 좋아. 그리고 이거를 구석에다가 놔, 놔두자. 좋아. 무슨 이거 그 피라미드, 아니 그, 그 도미노 하는 것 같아. 도미노. 자, 좋았어. 깨끗해 보이는구만. 좋아, 나가자고. 알바! 알바 끝내러 가야지. 너굴님! 너구라씨! 사장님! 좋았어요. 배달하고 왔습니다. 어어. 어, 할 땐 해야지. 다이렉트 메일이야. 부캐님에게 편지를 써서 붙이는 거라고? 아, 어. 가게를 선전하는 거? 내 전문이지. 편지에 써서 붙이고 오도록 해구리. 알았어. 아, 바로 위에 있었죠, 이거? 좋아. <clears throat> 바로 위에 있어요. <clears throat> 음. 편지를 씁시다, 이제. 자, 편지를 한번 써볼까? 편지 쓰기. 부캐. 부캐님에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예의있게 안녕하세요 씁시다. 안녕하세요. 잘못 썼어. 안녕하세요. 좋았어. 이 정도면 이제 그 받는 사람이 아, 여기서 사야겠다, 이런 이제 그 구매 충동이 나는 거죠. 크, 예의 발라. 어, 펠리씨. 어, 편지 발송. 이제 편지를 보내려고 하는데 이거 그 보내주세요. 결정. 이거 이거요.
네, 감사합니다.
잘 받았습니다. 편지를 붙이시겠습니까? 아, 꺼져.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이 친구들 착하네. 어, 이 마을 자체가 사람들이 착하네요. 이게 쓰레기통도 주고. 좋아 좋아. 너굴 상점 들어가자고. 어우. 어, 제대로 붙이고 왔어요. 어, 어. 편지광들이야? 아, 앞으로가 힘들어져? 카펫에 배달하고 오라고? 누구한테? 셀리! 그 코끼리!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사장님 깐깐하시네. 좋아. 아까 그 셀리라는 코끼리는 그 집에 있었죠? 집으로 갑시다. 일단은 사과를 따먹자. 아, 나한테 말 걸지 마, 너. 호이. 호이. 좋아. 뛰어가자고, 뛰어가자고. 호이, 호이. 아, 이거 강하나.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똑똑. 계세요?
네, 있어요.
들어갑니다. 끼리야! 셀리야, 셀리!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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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배달 왔어. 내가 이거 특별히, 아, 씨, 이거 아무한테나 안 주는 건데, 내가 이거 줄게. 아, 그래? 어, 근데, 어, 집 분위기는 바닥이나 벽지만 바꿔도 백팔십 도 바뀌긴 하는데, 어, 너의 몸무게는 아닌 것 같아. 아, 그렇지, 그렇지. 평범한 바닥? 아니, 쓰레기통 다음에는 평범한 바닥을 준다고. 아, 그래? 희귀한 상품, 아! 희귀한 상품이 있다네요. 신기하다.
자, 이제 배달을 완료했으니, 배달을 완료했으니까, 어, 너굴 상점으로 가봅시다. 너구라. 어, 뭐 어디로 가야 되지? 까먹었네. 아, 위로 가자. 외우겠어, 길을 이러다가. 길을 외울 것 같은데? 이러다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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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장님! 배달하고 왔습니다. 어서와, 어서와. 아, 알았어. 물뿌리개를 부캐님에게? 맘대로 쓰면 안 돼. 자기 돈으로 사서 쓰라고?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사람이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어져. 여러분 다 인정하시죠? 이게 사람이 하지 말라면, 에이, 좀 그러더라고. 아, 뭐야? 아, 이게 못 쓰게 돼 있네. 아, 까비. 부캐. 부캐가 그 고양이죠. 제가 편지 썼던. 아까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이 근처에 있을 거야. 어, 뭐야. 어? 어디 갔지? 고양아! 아, 이 고양이 어디 갔어? 어, 있다. 발라드도 꽤 좋아해. 어, 잠깐만. 어, 배달 왔어요. 이거, 이거 왔어요, 이거. 건네기. 어, 열심히 하지. 정원 열심히 할 거야? 이 편지 네가 쓴 거야? 네, 제가 썼습니다. 아, 편지 너무 좋아해? 간직하고 있어? 아, 다른 좋은 내용이야. 어, 어, 그렇지. 좋은 내용이야. 신중해서 썼지. 아, 그래, 그래. 기특하네. 어, 선물, 아니, 편지를 모으고 있다네. 좋아. 너구라 아저씨! 좋았어요. 사장님! 어, 수고했어. 게시판? 가게 선전! 편하게 쓰고 와. 젊은 거들이 폭소를 터뜨릴 만한 멋진 선전 문구를 기대할게 구리. 한 번 쓰면 지울 수 없대요. 너무 부끄러운 얘기는 쓰지 말라고? 아, 다 쓰면 얘기해달라고? 뒤졌다. 내가 여기 매출 하나도 안 나오게 할 거야. 클라스니드. 게시판. 게시판이 어딨지? 게시판. 아, 여기 있네요. 쓰기 버튼으로 쓴 뒤 좌우 버튼으로 페이지 넘기고 마치기 버튼으로 이어집니다. 쓰기. 한예찬님의 게시물.
일단 너굴 상점이 어, 좋다는 거를 부각을 시켜야겠지. 아이고. 캬, 대단해. 캬. 이걸 보자마자 사람들이 이제 그 구매, 구매 욕구, 어, 충동 구매라고 하죠? 아, 분명합니다. 느낄 겁니다. 아, 나 너무 글 잘 쓰는 것 같아. 어우, 씨, 깜짝아. 쓰고 왔습니다. 잘 쓰고 왔어요. 어. 뭐야? 밀려있던 일이 끝났다고? 알바도 끝이라고? 집 대출금. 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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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소, 이거, 이거. 어, 제대로 받아야 된다고. 이, 인성 봐, 인성. 아, 알바비. 어, 그래, 그래. 와, 만 팔천사백 언제 구해? 뭐야? 아, 팔아서 돈 버는 거라고? 어, 그래? 아, 맞다, 맞다. 말씀하세요, 내 계좌번호를. 아! 집 증축 상담. 어, 맞아, 맞아. 좀 그지 같아, 지금. 알았어, 알았어. 자, 아싸! 천사백 베리를 배, 그, 벌었네요. 오. 야호! 아르바이트가 끝났어! 이제 난 자유의 몸이야. 자유라고 하기에는 만 팔천사백 베리에 그 빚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심은 거니까 뽑아도 되겠지? 뭐야, 왜 안 뽑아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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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사장님! 사장님! 팔고 싶어요. 제가, 아, 글쎄, 제가 이 사과도 따왔고요. 아, 블루 옷. 그리고, 아, 사과 여섯 개나 있네? 제가 이거 꽃도 따왔고요. 사과도 따왔고, 평범한 바닥도 있고요. 펜지도 있고요. 자패도 있고요. 하얀 튤립도 있습니다. 그리고 노란 장미도 있는데 얼마죠?
와, 천이백 원? 팔래! 당장 팔아야지! 일 없어. 아, 묵가, 뭐야. 뭐야, 무는 뭐지? 어, 어, 그래, 그래.